혈액이 깨끗하고 혈관이 탄력 있어야 온몸이 건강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금연은 필수입니다. 흡연자는 심근경색 위험이 비흡연자보다 두 배에서 세 배가 높습니다. 담배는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둘째, 절주가 아닌 금주입니다. 술 한 잔도 결국 지방 합성을 촉진해 혈관을 좁아지게 만듭니다. 건강을 위해선 안 마시는 게 최선입니다. 셋째, 틈틈이 움직이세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관을 청소하고 탄력을 지켜줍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세요. 넷째, 가공육을 줄이고 생선을 늘리세요. 고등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전도 예방합니다. 깨끗하고 탄력 있는 혈관, 오늘부터 실천이 시작입니다.